그 미리 보는 매일 성경 칠월 십사일 월요일이지만 화요일 본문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. 힘센 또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큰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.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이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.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천사가 갖다 먹어버리라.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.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. 수고하셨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